당신이 좋은 운명을 기대하든 나쁜 운명을 기대하든 마지막 결과는 당신이 기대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다니엘 길버트가 한 말입니다. 또 다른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윌리엄 제임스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부유한 것을 생각하면 부유해질 것이고 박식하길 원하면 박식해질 것이며 좋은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좋은 사람이 될 것이다. 당신은 진심으로 그 일을 바라기만 하면 된다. 그들의 말처럼 성공과 사람의 심리적 요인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총 8명의 미국 대통령을 비롯하여 수많은 과학자, 사상가, 기업가들을 배출한 세계 최고의 명문대학 하버드. 하버드인의 성공 비법은 누구나 알고 싶어 합니다. 책 성공이 보이는 심리학은 하버드 심리학자들의 명언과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하버드 출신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성공을 이루기 위한 필수 심리학을 쉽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말하는 성공에 필요한 심리적 요인 중 힘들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행동이자 성공하고 싶다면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되는 4가지를 소개합니다. 1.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는 것. 어느 생물학자가 한 가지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생물학자는 평소 자신의 몸길이보다 100배 이상 뛰어오를 수 있는 벼룩을 유리컵에 넣고 입구를 유리뚜껑으로 덮었습니다. 그러자 벼룩은 유리컵의 높이만큼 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뛰는 높이를 조절했습니다. 이후 유리뚜껑을 제거한 후에도 벼룩은 유리컵 밖으로 뛰어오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높이 뛸 수 없는 벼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벼룩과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용기도 내보고 호기롭게 도전도 하면서 성공을 맛보다가 차츰 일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실패의 쓴맛을 보게 됩니다. 실패를 거듭하면 자신의 능력을 탓하며 성공의 기준을 낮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제 하지 못했던 일은 오늘도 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설정해놓고 그 이상 뛰어넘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만 더 내디딘다면 성공에 닿을 수 있을 텐데 대개 그때쯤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자신을 실패의 그림자 속에 가둔 후 영영 성공의 길을 찾을 수 없게 만든 것입니다. 앞선 실험에서 벼룩은 뛰는 본능을 상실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 차례 좌절을 겪으면서 포기하는 습관을 갖게 되었기 때문에 높이 뛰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회학자들은 이를 자기 한계 설정이라고 말합니다. 처음 장애물에 부딪힐 때 우리 눈에 비친 장애물은 매우 어렵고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갖고 극복하면 그 장애물이 얇은 창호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은 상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음을 가다듬고 실패의 그림자에서 빠져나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불가능은 상상 속에서만 존재할 뿐입니다. 자신이 정한 한계를 벗어나 굳건하게 성공의 길을 향해 걷는다면 불가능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2. 포용력 없이 경쟁만 하려는 것. 경쟁심에 대한 유명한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날 신령님이 나타나 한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너의 소원을 세 가지 들어주겠다. 하지만 그중 마지막 소원은 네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네 원수에게는 2배를 줄 것이다. 농부는 첫 번째 소원으로 큰 집을 달라고 했고 두 번째 소원으로는 평생 먹고 놀아도 넘치는 돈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원을 고민하던 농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반쯤 죽여주세요. 그저 우스갯소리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경쟁심 때문에 자신의 희생까지 마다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본래 경쟁 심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누구나 남보다 강해지려 하고 경쟁자가 자신보다 강하다는 사실을 쉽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너 죽고 나 죽는 식의 경쟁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에게 이익이 될 때도 사람들은 함께하는 것을 택하기보다는 경쟁을 우선으로 선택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경쟁 우위 효과라고 합니다. 하버드에서 가르쳐주는 삶의 지혜와 성공 노하우를 담은 책 성공이 보이는 심리학에서는 경쟁 우위 효과의 부작용을 없애려면 윈윈 효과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함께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위해 협력을 선택하거나 더 강한 한쪽이 포용하는 마음으로 일을 처리한다면 많은 힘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경쟁 심리를 깨고 함께 윈윈하려는 대범함과 포용력이 있다면 시간과 노력을 요긴한 곳에 집중하여 더 빨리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영웅들은 모두 혼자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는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전부 포용과 협력을 통해 큰 위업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3. 그저 성실하게만 노력하면 성공한다고 믿는 것. 누구나 성공한 인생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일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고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저 성실하게만 살아간다고 해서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는 성공을 이룰 수 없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했다고 성공한다면 이미 수많은 사람이 성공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회를 알아보는 예리한 눈입니다. 아무리 보물이 묻혀있다 한들 예리한 눈이 없다면 보물 바로 앞에 서 있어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책 성공이 보이는 심리학에서는 성공을 추구하는 길에서 무조건 고개를 숙이고 일만 할 게 아니라 틈틈이 탐색하고 기회를 포착하고 보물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현실에 맞게 자기 생각을 바꾸고 시장의 상황을 관찰하며 기회를 발견하고 그것을 포착하여 그토록 원하는 성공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심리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노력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마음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틈틈이 기회를 탐색하고 발견하고 쟁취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기회를 잡고 진지하게 생각하며 열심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4. 잘못을 결코 인정하지 않는 것. 일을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는 그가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자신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그것을 숨기려고 합니다.
대부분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런 태도는 일할 때 소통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며 대립하다 보면 불만과 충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때때로 자신의 의견을 내려놓고 잘못을 인정할 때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두기도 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크게 성공한 기업가들은 용감하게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책임을 지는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성품이야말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심리학자들은 한 사람의 도덕과 양심이 그의 모든 활동을 좌우한다 라고 말합니다. 도덕과 양심은 올바른 태도와 생각을 지니게 하며 일을 더욱 순조롭게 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용감하게 잘못을 받아들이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의를 보이며 자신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잘못을 통해 교훈을 얻고 실패한 가운데 경험을 쌓으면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용감하게 자신의 잘못을 직시할 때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책 성공이 보이는 심리학에서는 하버드인의 발자취를 따라가면 성공이 보인다고 말합니다. 이 책에서는 성공, 행복, 인간관계, 직장생활, 교육, 재테크 등 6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하버드 심리학자들의 명언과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하버드 출신들의 실제 사례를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책에서는 하버드 심리 수업 내용을 통해 하버드인이 걸은 성공의 길에서 심리적 요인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버드인이 성공할 수 있었던 내적 요인을 파악하기만 한다면, 성공에 필요한 심리적 요인을 갖추기만 한다면 누구나 성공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